네, 안녕하세요. 미네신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어, 핫토이에서 출시한 더배트 어, 디럭스 버전이고요. 어, 이제 번호는 보시면 엠엠에스 씨 공공이라고 새로 넘버링이 매겨졌어요. 그래서 아마 엠엠에스 씨 공공일 버전은 그냥 디럭스 배트맨 더배트 버전이고 공공이가 디럭스 버전이고요. 새로 넘버링이 됐는데 아마 어, 육 인치, 어, 사이즈 다운이 돼서 육 인치 시리즈들은 아마 이렇게 갈 것 같은, 어, 예감이 듭니다. 어찌됐든 이제 박스가 이렇게 왔고요. 어, 박스는 뭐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뭐, 어, 팔, 어, 뒤에 오리지널 배트맨 이렇게 배트카 버전이나 텀블러에 비해서는 박스가, 어, 좀 작은 편이고요. 뭐 이렇게 몇 번 겪다 보니까 뭐 이 정도 박스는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간단한 개봉이랑 간단한 review 한번 해보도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unboxing부터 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위에 박스를 자, 얘는 박스가 너무 제품이 좀 큰 편이라서 따로 이렇게 박스로 안 오고 이제 카톤 박스 자체에 이렇게 배송이 왔어요. 따로 대체할 수 있는 박스가 없으니까 조금 아쉽긴 해요. 그러면 위에 이쪽에 이렇게 제품이 더배트라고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됐습니다. 접어서 뒤쪽으로 잠시 놔둘게요. 자, 보시면 위쪽에 박스 디자인은 이렇게 더배트라고 나와 있고 디럭스 세트이고요. 제가 주문한 버전은 디럭스 세트이고 다크나이트 라이즈 로고가 있고요. 옆쪽에는 이제 제품에 관한 사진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보면 간단한 로고들, 뒤쪽에는 이렇게 제품 설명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안쪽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제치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자, 이렇게 열어봤습니다. 일단 박스는 열어봤고요. 내부 구성품을 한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내부 구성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쪽에 캣우먼이 그 디럭스 세트에 들어있는 거고, 캐, 캣우먼이랑 여기 폭탄이 디럭스 세트으로 포함되어 있는 버전이고요. 나머지는 일반이랑 똑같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제 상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일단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스티커. 너무 아쉬운 부분인데 가격이 작지 않은, 금액이 작지 않은 제품인데 이런 건 프린팅으로 처리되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음, 일일이 저희가 다 붙여야 되는 스티커로 되어 있네요. 요거, 요거 첫 번째 아쉬운 부분이고요. 어찌됐든 자, 구성은 일단 여기 이제 조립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여기는 이제 캣우먼이 들어있고요. 리모컨, 건전지도 어, 들어있고요. 이쪽 다음 이쪽 구성이 이렇게 배트맨 육 인치 배트맨이 들어있고, 나머지 또 구성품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 약간 꼬리 날개 부분인 것 같아요. 이런 게 들어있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대칭이 되는, 아 대칭은 아니구나. 이렇게 결합이 될 것 같아요. 부품이 이렇게 들어있고, 음, 자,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다음에 받침대인 것 같아요. 받침대 아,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여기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네요. 받침대, 플라스틱 덩어리. 그 다음에 이게 디럭스에 포함되어 있는 폭탄이 되겠고요. 한번 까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뭐 단촐합니다. 보시면 디테일을 한번 보시면, 아, 디테일은 일단 나중에 어, 제가 조립을 한 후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부품이 이제 조립되어지는 아랫부분의 갈비뼈가 되는 아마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대칭되는 부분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아래쪽을 뜯어보면 어, 얘를 이걸 좀 잡아주시겠어요? 되게 안 나와요, 박스가. 박스 끝에 좀 잡아주세요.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를 이렇게 뜯으면 아래에는 더배트 본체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벌려보면 어, 이제 바디가 나와 들어있고요. 바디는 이렇게 빼보도록 할게요. 어. 앞쪽에는 다 결합이 된 상태고 거의 다 조립이 된 상태고요. 내부 콕핏은 아마 제가 해야 될 것 같고, 이쪽에는 이제 자, 본체가 나왔고요. 일단 이쪽을 빼주고, 자, 위쪽에도 이제 조립 제품들이 이렇게 날개가 되는 부분이 들어있고요. 여기는 이제 받침대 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밀조밀하게 많이 들어가 있긴 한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밑쪽은 없네요. 이걸로 부품은 아마 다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어, 조립을 한번 하면서 하고 나서 나중에 상세하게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조립을 완료하고 이렇게 세팅을 해봤는데요. 어, 제가 이제 조립을 할 때는 뭐 부품이 크게 많지 않아서 이게 간단하게 끝낼 줄 알았는데, 어, 시간을 체크해 보니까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됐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조립이 크게 어려워서라기보다는 일단은 아쉬운 점이 조립을 하면서, 어, 첫 번째는 좀 제품들, 부품들 간에 아구가 크게 잘 맞지가 않는 것 같아요. 제 뒤쪽에 이, 이런 꼬리 날개 같은 부분도 지금, 지금 정확하게 딱 들어맞지 않아서 꽉, 꽉 끼지 않았는데, 어찌됐든 이 배 쪽도 그렇고, 음, 딱 들어맞지 않아요. 건담을 혹시 조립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아구가 딱딱딱 들어맞는 그런 재미가 있는데, 이 제품 더배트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부분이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음, 껴도 빠지고 껴도 빠지고 해서 그런 부분에서 좀 시간을 많이 허비한 것도 있고, 그리고 설명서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어, 설명서가 일단은 흑백으로 되어 있어서 좀 알아보기도 힘들었고, 그리고 뭐 대칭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 또, 어, 설명이 생략이 돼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헷갈리, 헷갈려서 좀 시간이 좀 더뎌진 부분도 있고요 해서 그런 아쉬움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요런 작은 부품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어, 배송, 전 세계적으로 배송하면서 파손의, 음, 리스크를 감수하기 싫어서 이렇게 조립을 구매자에게 떠맡긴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굳이 이렇게 부품을 조립 안 하고 이렇게 따로 넣어서 구매자에게 이렇게 부담을 줬어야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가격도, 음, 적지 않은 금액인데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고요. 대신, 어, 재질 부분에서는 좀, 어, 뒤에 보시는 뭐 텀블러나 배트모빌처럼, 어, 텀블러나 배트모빌은, 음, 도색이 없는, 어, 플라스틱 통차 사출이라서 조금 완구틱한 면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음, 존재감은 있긴 하지만 재질 면에서는, 어, 완구틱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인데, 어, 이 더배트 같은 경우에는 도색이 이렇게 보시면 이 끝쪽 라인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웨더링이 조금씩 들어가 있어요. 음, 간단한 도색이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는 훨씬 더 사실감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재질 부분에서는 좀 많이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발전된 모습은 이런 부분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보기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더 배트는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구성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일단 피규어가 있고, 음, 디럭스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이 있죠. 리모컨은 어, 이런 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디피를 한번 해놓으면 움직이기가 좀 힘들어서 조명 켜기도 힘들고, 그래서 텀블러 같은 경우에는 저 아, 아예 조명 포기하고 이렇게 고정식으로 장식 디피를 해놨는데, 어, 최근 들어서 핫토이 제품에서 이렇게 큰 제품들은 리모컨이 들어있어서 이런 부분은 되게 편리합니다. 그래서 뭐 디피를 해놨을 경우에도 리모컨 하나로 이렇게 끼-, 끄고 켤 수 있는 기능은 좀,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요. 리모컨은, 어, 일단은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음, 리모컨이 잘 인식이 안 된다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뭐 이렇게 옆면에서 해도, 음, 이렇게 잘 되고요. 그래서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쪽 두 개가 있고 위쪽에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어, 이쪽으로 해서 이쪽에 발사 부분 해서 전체적으로 여섯 군데에서 라이팅이 되는, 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어, 라이트 옆쪽에 보시면 이쪽에는 예, 이제 프로펠러가 작동하는 부분인데, 이제 이렇게 작동을 하면 아래쪽에서 이렇게 프로펠러 큰 게 돌아가고 앞쪽에도 이렇게 팬이 돌아가요. 근데 소리가 좀 깨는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너무 장난감 같아요. 애들 장난감 같처럼 앵앵거리면서 약간 요런 부분은 소음을 좀 줄이고 좀 효과음으로 대체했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도 있어요. 소리가 너무 앵앵거려서 요거는 잘 켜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잘 보이는 분도 아니고요. 어찌, 어찌됐든 리모컨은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어, 피규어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제 피규어를 한번 보실 텐데요. 어, 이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더배트 사이즈에 맞춰서, 어, 육 인치로 downsizing 돼서 나온, 나왔고요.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프로모션은 배트맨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아요. 어, 일반판에도 같이 들어가서 그런지 배트맨 같은 경우에는 음, 좀 신경 쓴 티가 나긴 해요. 어, 배우도 약간 크리스찬 베일의 느낌이 있고요. 그런데, 어, 문제는 이제 캣우먼인데요. 어, 캣우먼은 아시다시피, 음, 디럭스판에 들어가는 추가 금액을 주고 디럭스판을 구매해야만 들어가는 피규어인데, 어, 배트맨에 비해서 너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얼굴 조형도, 음, 작은 사이즈라서 뭐 표현하기는 어렵다고 해도 너무 배우와 동떨어진 아줌마 같은 얼굴을 하고 있고, 어, 전체적인, 어, 몸매, 어, 프로모션도 통짜에, 거의 통짜에 가까운 아줌마 몸매를 하고 있어서 과연, 어, 추가 금액을 주고 캣우먼을 구매했어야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고요. 가동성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어, 딴 육 인치에서 나온, 딴 회사에서 나온 육 인치 피규어에 비해선 가동성도, 어, 너무 제한적이고요. 그래서 물론 주가 되는 더배트는 더배트가 주가 되기 때문에 피규어는 부수적이라고는 하지만, 어, 아쉬운 부분이 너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첫 작품이라서 기대하기는, 어, 큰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어, 굳이 일반판을 구매하신 분은 디럭스판을 아쉬워할 필요도 없-, 어, 필요가 없이 그냥, 어, 타회사에서 나온 캣우먼을 구해서 같이 탑승하시는 것도 훌륭한 방법인 것 같아요. 음, 피규어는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혹시, 혹여나 또 핫토이에서 육 인치 피규어를 만들 기회가 있다면 조금 많이 개선되어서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피규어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일단 추가, 디럭스판에서 추가된 폭탄을 조금 보-, 간단하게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디럭스판에 캣우먼이랑 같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루즈고요. 어, 이, 이 루즈 같은 경우에는 뭐 통짜 플라스틱이라서 뭐 특별하게, 어, 설명드릴 부분은 없고, 어, 도색은 안 되어 있고요. 밑쪽에 받침대는 도색이 되어 있는데 약간 웨더링이 있어요. 근데 폭탄에 가려서 잘 보이진 않고요. 굳이 웨더링을 했, 했어야 하면 이 폭탄 부분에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폭탄이 너무, 어, 도색이 안 된 통짜 플라스틱이라서 완구틱한 느낌을 지울 수는 없어요. 어찌됐든 폭탄 루즈는 이렇게 되고요. 어, 전체적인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핫토이 더배트였고요. 어, 이번 더배트는, 음, 아쉬운 부분이 좀 많았는데요. 일단은 뭐 불필요한 조립이라든지, 음, 조금 아쉬운 불친절한 설명서, 그리고 기대에 못 미치는 캣우먼까지 해서 여러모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도 뭐 장점도 있어요. 일단은, 음, downsizing 되긴 했지만 여전한 존재감이 있고요. 어, 도색도 예전에 통짜 플라스틱에 비해서 조금 웨더링이라든지, 어, 약간의 사실감이 더해진 느낌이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음, 혹시나, 어, 더배트를 구하시는 분, 늦게나마 구하시는 분들은 굳이 어, 디럭스판이 아니라 일반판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요. 어, 차라리 일반판을 구하셔서 캣우먼을, 다른 회사의 캣우먼을 구하시는 게 훨씬 장점이 되질까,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더배트 review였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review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미니신이었습니다.